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시 후 주식 라이브 방송 오늘도 간단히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코스피는 오전에 급락했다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이제 오전에 삼성전자도 하락했다가 상승으로 반전되는 그런 하루였고요. 특히 이제 코스피의 상승세가 좋았고 코스닥은 그냥 강보합을 기록한 하루였습니다. 특히 오늘은 JMB와 산돌에 대한 상승과 관련돼서 감사의 커멘트가 아주 많았던 날입니다. 우리 유튜브, 그 다음에 가입자, 우리 주식프리패스반 등에서 언급했었던 산돌, 그리고 추세가 좋았던 JMB, 연이틀 상한가, 오늘 수익을 확정 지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런 장에서 이틀 만에 거의 한 70%의 급등은 정말 thank you thank you very 감사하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또 내일의 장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또 시간의 단일가에서 봤더니 리튬 관련주들이 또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마 내일은 또 리튬 관련주들이 또 움직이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면 오늘 준비한 자료 보면서 오늘도 재밌는 라이브 방송 한 20분 정도 예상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은 거래량 급증, 7개의 종목. 항상 이제 주가가 상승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거래량이 급증해야 된다. 거래량이 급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잘 대응을 하면서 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주가는 거래량이 증가하는 가운데 주가는 상승해야 된다. 주가가 하락하는데 떨어지면 안 되죠, 여러분. 주가가 하락하는데 거래량이 증가한다. 그럼 나중에 전부 다 매물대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한번 하기를 기대합니다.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 또 주가가 상승하는 것도 애매하죠, 여러분. 약간 사상 누각과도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우리 뭉진님 반갑고 우리 핫식스 교수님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우리 핫식스. 네.
항상 여러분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먼저 오늘 가입자분들을 위해서 저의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게시물 멤버십 방에 필터링에서 괜찮은 34개의 종목을 한번 올려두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종목들을 한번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요 종목은 이제 우리 가입자 중에서도 설캐망 이상부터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저도 여러분 시간을 내서 할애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시간을 내서 한번 공부 삼아 꼭 잘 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먼저 여러분 항상 우리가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누가 뭐래도 추세는 정말 정말 중요하죠. 제가 여러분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일봉입니다. 그래서 일봉에서 항상 우상향, 우상향, 상승 전환, 상승 추세 이런 종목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 가운데 두 번째는 실적입니다. 이 2분기 실적이 12월 결산법인들의 2분기 실적에 잠정 실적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오히려 요렇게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예. 주가는 요렇게 가면 이제 팔아야 되는데 실적은 요렇게 가면은 굉장히 좋죠, 여러분. 그죠? 예. 그런 가운데 거래량이 동반되는 종목이라면 아주 나이스하다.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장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것은 싱크풀. 예, 그래서 오늘 조선주가, 그 다음에 원전, 한화그룹, 방산, 남북경협, 건설기계주가 급등했습니다. 네. 반면에 이제 오늘 2차 전지하고 스테이블코인, 반도체, 엔터, 폐배터리가 조금은 좋지 않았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잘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감사의 커멘트가 많았던 홈런, 예, 두 개의 종목이 있었었는데요. 자, 첫 번째는 JMB. 어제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네요. 너무 축하드리고, 이제는 뭐 수익을 확정 지을 타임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지난번에 우리 추세가 좋은 종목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런 타이밍에 상당히 좋았던 JMB 축하드리고요. 아마 산돌은 여기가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에서 언급했던 관심종목 top 10에 아마 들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때가 이제 거의 한 8,000원, 7,000원, 8,000원, 예, 그리고 여지없이 두 배가 넘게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 요런 자리 좋고요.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요런 자리는 좋고, 지금은 이제는 한 번 정도는 매도를 해야 되는 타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건데, 이제 그것은 이제 각자의 선택이라고 하는 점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두 개만 합니다. 제가 하루에 반절을 주식, 하루에 반절을 경매, 공매, 부실채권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이번에 경매 동영상 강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또 경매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해와가지고 강의 커리큘럼 10강짜리. 자, 12만원인데 6만원. 예, 요거 저의 네이버 카페 새로 이제 만들었는데 네이버 카페 설춘환의 경매 탈탈탈, 카페에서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이 강의를 들으면 뭐 다른 데 가서 경매 강의를 비싸게 주고 들을 이유가 별로 없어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최고의 강의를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더불어서 다가오는 일요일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도 또 진행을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요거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거래량 급증하는 7개의 종목, 추세도 좋은 7개의 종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삼아 꼭 필터링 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종목은 KBG입니다. KBG. 자, 여러분 KBG의 점수 한번 줘볼까요? 네, KBG의 점수 여러분 한 번씩 주세요. 자, KBG의 일봉 점수는 몇 점일까? 예, 물론 이제 시간의 단일가에서 조금 하락했습니다만 잘 대응하면 또 어떨까? 우리 RN천사 94, 핫식스 94. 우리 핫식스님이 하는 일 때문에 라이브에 들어오기 어렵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아마 업무가 끝나서 들어온 것으로 보이고, 우리 전익원 94 좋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어쨌거나 요것도 나쁘지 않고요. 예, 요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요게 이제 고점에서 그랬으면은 오히려 매도 타임인데 요런 것들은 전부 다 손바뀐 매집의 흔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좀 더 필요하지만 더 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 KBG입니다. 저의 점수는 93. 아, 우리 하식스가 인철씨구나. 예. 근데 예, 푸사의 얼굴이 아드님이신가 보다. 그죠? 예. 예전에는 골프였는데, 예. 마지막 피니쉬. 거의 피니쉬. 네. KBG도 한번 잘 공부 삼아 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우리 설춘환캠퍼스, 설캠 바락에 여러분들은 휴가를, 통영에, 많이 가시고, 통영 가서 우리 청구장님, 찾으면 아마 잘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인철이 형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큰아드님이 얼굴이 뭐 거의 연예인이네요. 그죠? 엄청 잘생겼네요. 축하드리고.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얼라인드입니다. 얼라인.
자, 여러분 얼라인드의 일봉 점수 한번 주세요. 얼라인. 자, 얼라인의 점수. 여러분 이제 딱 10분만 더 하고 오늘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RN 1493, 전이공 93, 핫식스 93. 전부 다 93을 줬네요. 그죠? 예. 어쨌거나 전부 다 손바뀐 매집의 흔적. 그러면 저는 오히려 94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라인. 여러분 오늘 저희 세 번째 관심 종목은 성광밴드입니다. 성광밴드. 네. 자, 여러분 성광밴드의 점수 한번 주세요. 요즘에 수급이 좋은 종목 성광밴드. 내일 아침에 7시에 종목들도 상당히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사랑을. 자, RN 1004 92, 전익원 91 좋습니다. 자, 어쨌거나 거의 뭐 상한가 갔다가 급등. 한번 매도를 못하면 그냥 거의 다 반납하는 거죠. 자, 지금의 추세는 11선으로 대응하면 어떨까? 저의 점수는 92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핫식스는 91. 여러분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성신양회입니다. 성신양회. 자, 여러분 성신양회의 점수 한번 주세요. 성신양회의 점수 한번 줘보자. 성신양회의 점수 몇 점일까요? 자, 우리 핫식스 92, 전이공 92, 뭉지 95. 예. 자, 어쨌거나 여기서는 어디선가나 한 번은 팔아줬어야 되겠죠? 예, 팔아줬어야 되고, 지금의 추세는 상당히 좋아서 저는 한 93으로 한번 가보는 성신양회. 네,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적으로 보인다. 여러분 오늘 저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우진입니다. 우진. 자, 여러분 우진의 일봉 점수 한번 주세요. 우진.
우진 93, 92, 95, 93. 예, 좋습니다. 자, 관건은 나쁘지 않은데 이제 여기까지 어떻게 갈 거냐는 관건. 저의 점수는 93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각자의 선택. 이렇게 한번 가봅니다. 점수는 뭐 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각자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저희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케이프입니다. 자, 여러분 케이프의 점수 한번 주세요. 케이프. 추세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부채 비율이 좀 많은 것은 아쉬움. 뭐 그런 부분들을 각자가 잘 또 대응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사실상 이렇게 횡보하는 것은 전부 다 매도보다는 손바뀐 매집의 흔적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이제 관건은 7,400원 돌파해서 지지해준다면 아주 좋은 자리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저희 점수는 93 또는 94점으로 한번 가보는 케이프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일곱 번째 종목은 에너토크입니다. 에너토크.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종목 에너토크의 점수 한번 주시고 끝나면 우리 가입자분들과 그 다음에 오늘 댓글 다신 분들 종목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보는 시간 간단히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8시 반에는 끝나겠네요. 그죠? 자, 오늘 마지막 에너토크의 점수 강성수 93. 자, RN 천사 93, 전익원 92, 하식스 91. 좋습니다. 자, 여러분 상한가의 다음날 급등은 뭐 원래 이제 100% 매도가 원래는 정답이죠. 예, 이렇게 저희 점수는 92점으로 한번 가보는 에너토크. 연이 92 반갑습니다. 자, 그렇게 한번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궁금한 종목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 한번 써보자. 자, 써보길 기대합니다. 한 10개에서 15개만 딱 하고 말죠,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이 주는 종목 한번 잘 받아보는 점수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성수, HVM. HVM은 딱 아쉽게도 원고, 투고 딱 찍고 돌파하고 지지했어야 되는데 아쉬운 대목이네요. 그죠? 예, 조금 아쉬운 점수니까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필요하겠다. 전익원, 세경하이테크. 예. 거의 뭐 똑같은 형국이네요. 그죠? 좀 아쉽다. 네. 어느 시점에서는 또 했었어야만 하는 건데 시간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HVM과 세경하이테크 그래도 급등을 기대합니다. 뭉지, 동방선기.
자, 동방선기는 추세가 살아있고 거래는 나쁘진 않아서, 그죠? 91점, 91점 동방선기 파이팅 하기를 기대하고요. RN천사, 세아메카닉스. 자, 세아메카닉스도 뭐 나쁘진 않은데 어떨까요, 그죠? 예, 일단 이렇게 해서 매집의 양상들, 그죠? 요런 거 돌파하는 자리, 또 지지해주는 자리 나쁘진 않았는데 지금은 요 선에 대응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예, 지금은 한 88점. 그러나 잘 대응을 해야만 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각자의 선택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휴스틸. 자, 휴스틸은 굉장히 안정적이다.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죠? 나쁘지 않은 그런 분위기네요, 그죠? 예, 한 90점. 거래량 증가하면서 홈런 한번 딱 때려주면 좋을 것 같은 휴스틸. 자, 또 있을까요, 여러분? 예, 저도 이제 내일 아침에 올라갈 7시에 올라갈 종목들 한번 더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은 이제 제가 용산에서 이제 그 학원을 운영한 지가 한 12년, 13년 됐는데 내일 이제 마지막 종강 그리고 이제 영등포로 넘어갑니다. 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오프라인 강의를 영등포에서 한번 뵙기를 기대하고요. 내일은 정말 딱 30일이니까 예, 내일 전부 다 상한가 한번 먹자. 자, 내일은 여러분 모두 마지막 인사는 숫자 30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숫자 30, 예, 숫자 30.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 예, 숫자 30으로 내일 모두 모두 힘내기를 기대합니다. 자, 우리 RN 천사 강성수 핫식스, 예, 핫식스 강성수 연희연희 솔샘 퐁당 전익원 RN 천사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내일 아침 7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밤입니다. 여러분 맞점하시고 더욱 행복하세요. 우리 인철씨도 파이팅입니다. 다음에 뵐게요. RN 천사도 굿.